여러분 안녕하세요. 가구톡세상 모델 우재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깜짝 놀랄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침대, 소파, 식탁 사면 살수록 배송비가 늘어나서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이런 느낌 받은 적 있으시죠? 이제는 그 걱정 저희 가구톡 세상이 없애드리겠습니다. 2025년 6월 1일부터 가구톡세상 전국의 17개 매장이 동시에 무료 배송을 시작합니다! 가구톡 세상의 PB 브랜드인 코인스 무료 배송을 시작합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소파가 코인스 소파인데 진짜 인기 많은 소파인 거 아시죠? 소파 하나만 사도 무료 배송, 식탁 하나만 사도 무료 배송, 침대 하나만 사도 무료 배송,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대박 혜택입니다. 제가 드리는 꿀팁! 침대를 프레임, 매트리스 같이 세트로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을 해드리는데 여기에 추가로 소파나 식탁 같은 걸 구매하셨다? 같이 한꺼번에 무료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시작되는 무료 배송 정책이 정말 와우! 너무나 파격적인데요.
네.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무료 배송이 선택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구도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대의 흐름, 무료 배송에 가구톡 세상도 6월부터 전격적으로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네.
장기적인 불황 속에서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싶었고, 일단 코인스 제품과 침대 세트 등 이벤트 상품을 중심으로 전국 17개 지점이 동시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시작은 일부로 시작을 하지만 이제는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될까요?
네. 모든 제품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고, 배송비 걱정 없이 가구톡 세상에서 좋은 가구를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게 바로 우리 가구톡세상 전국의 17개 매장이 2025년 6월 1일부터 무료 배송을 시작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결정의 기반에는 우리 고객님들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우리 고객님들을 생각하는 대표님의 진심이 담겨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 오실 이유가 없겠죠? 네, 저희 가구톡 세상의 무료 배송 정책 어떠셨나요? 앞으로는 가구 고르실 때 배송비 어떡해? 사면 살수록 늘어나? 배보다 배꼽이 더 커? 너무 아깝잖아. 이런 걱정 하지 마시고 저희 가구톡 세상으로 오셔서 배송비 걱정 없이 원하시는 가구 마음껏 골라 담아보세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구톡 세상 모델 우재현이었습니다.
가구톡세상이 처음이신가요? 제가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국내외 유명 100여 개 브랜드, 2000여 개의 제품이 무려 1000여 평 엄청난 규모의 체험형 쇼룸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365일 열리는 가구 박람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구 전문가가 1대1로 맞춤 상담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침대와 매트리스까지 따로 보실 수 있는 매트피아존이 저희 가구톡세상의 또 다른 자랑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시면 예쁘고 질 좋고 가성비 좋은 가구들이 넘쳐나니까요. 가구톡세상 검색해보세요.